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나 주의 품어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할렐루야, 베뢰아용오TV 서용호 목사입니다. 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 성탄 이브인데요. 아, 교회들이 어, 교회마다 또 성탄 어, 축하, 감사, 전야 예배 또 드리고, 우리 모두가 정말 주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고, 또 하늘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또 정말 거룩한 기쁨이 어, 충만하기를 또 사모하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 좀 베리아 또 실천 목회 한번 봅시다. 실천 목회로서 음, 오늘은 이제 그 시몬의 실천 신학 이렇게 이제 보려고 합니다. 시몬의 실천 신학. 자, 어, 시몬의 실천 신학에서 여러 부분이 있는데, 이제 교회 성장론 좀 그쪽으로 좀 우리가 또 살펴보고자 합니다. 교회 성장. 자, 우리 어, 교회 성장 신서에 음, 보면은 어, 교회 성장론, 예, 이렇게 야, 성락교회를 중심으로 한 교회 성장론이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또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어, 이후에 어떻게 됐건 간에 어쨌든 시몬이 어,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에 성락교회를 어, 처음 왔는데, 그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이제 등록을 그때 했습니다. 했는데 정말 교회가 크고 또 살아있고 어, 말씀의 또 깊이가 어, 대단하고 그 인생을 제가 그때 예수 알고 제 인생을 또 예수께 다 걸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목회할 줄 몰랐고요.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어, 또 주님을 사랑하게 만든 또, 또 시몬이었고, 어, 시몬의 또 철학이 저를 또 이렇게 많이 주님 앞에 어떻게 살 것인가를 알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목회 실천 어, 신학에서 어, 보면은 어, 우리가 또 이런 성락교회를 중심으로 한 교회 성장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책을 보면은 제언이라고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자, 어, 첫 번째 교회 성장은 어, 주님의 지상, 하나님의 지상 과제이다. 이것은 반드시 어, 성공해야죠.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이거죠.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실패했으면 무슨 역사가 일어나게, 무슨 실패했다면 무슨 하나님의 뜻이 어, 이루어지겠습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어서 그 사람들에게 <clears throat> 저주의 나무에 매달려서 죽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단 통일교 같은 데가 그 얘기 아닙니까? 이단들이. 예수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실패했다. 음. 이게 참 진짜 하나님의 뜻을 너무 모르니까 그렇게 하죠. 자, 우리는 교회 성장은 우리 주님의 지상 과제다. 어, 시몬이 이제 이런 어, 믿음을 가지고 또 목회 철학을 가지고 목회를 또 시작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교회는 성장해야 할 책임을 지니고 있다. 예, 교회는 성장해야 할 책임을 지니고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성장을 하려면 성장에 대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저해되는 요소들을 과감히 제거하고 또는 갱신하고 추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그렇죠. 어, 저도 이제 그런 질문 많이 받지만, 목사님 교회 평안하십니까? 예. 교회 성도가 몇 명 됩니까? 아, 참 그렇게 말할 때는 어, 어떻게 인간적으로 볼 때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사실은 있어요. 음. 시, 어, 그렇잖아요. 야, 시몬의 제자라고 하면서 베레아 운동한다고 하면서 성경을 또 제일 잘한다고 하면서 또 능력 있다고 하면서 귀신 쫓는다고 하면서, 그럼 목회는 뭐냐? 참, 아, 다 그런 숙제들이 있을 것이라 또 생각합니다. 마음도 그렇고요. 음. 왜 어, 시몬처럼 큰 목회, 또 큰 목회 하시는 어, 우리 또 목사님들처럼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다 그렇게 하고 싶겠죠. 그러나 어쨌든 변함없이 주님이 주신 영감과 능력과 사명대로 또 이 길을 가면서, 아니 성장하는데 주님의 지상 명령이라는데 그 부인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걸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쨌든 주님 맡겨주신 대로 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좀 과감히 제거하고 또 갱신, 또 추진해야 된다. 음. 자, 시므온이 이제 성장하는데 요소들이 뭔가 세, 세 가지로 어, 말씀하셨는데, 첫째, 기능의 이제 전문, 어, 전문성, 전문화를 이렇게 이제, 어, 준비를 하셨어요. 뭐 전, 음악의 전문. 어, 사실 시므온이 <clears throat> 이게 깊이 들어가면 상당히 그런 책을 많이 읽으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을 연구를 또 많이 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헌신예배 새로운 개발. 음. 헌신예배 새로운 개발. <clears throat> 성락교회만 어, 특이하게 가지고 있는 이 헌신예배, 연초나 연말에 이렇게 헌신예배. 저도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헌신예배 해보려니까 참 그게 어려워요. 음, 현실적으로 어렵고, 성도들이 이렇게 또 따라올 수도 없고, 성도들 사실 부담스러워하고, 저의 이제 어, 목회 어, 정말 이게 한계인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그러나 시므온은 어쨌든 이렇게 기능 전문화를 활성화시키고, 또 헌신 예배에 새로운 개발하고, 그다음에 집중 사경에 부흥회를 많이 이렇게 하셨어요. 부흥회를 많이 하시고, 시므온 어, 큰 또 목회하시면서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교회를 또 개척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큰 역사를 하셨는데, 이런 그냥 막무가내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기능의 전문화, 헌신예배 새로운 개발, 또 집중 사경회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교회 자체적으로 아, 평신도 지도자들을, 지도자들과 목회자들을 위한 목회 성서를 연구하는 기관으로 베리아 아카데미를 운영하셨다. 운영했습니다. 베리아 아카데미. 참, 이게 목회와 성서를 연구하는 이 안에 축이죠, 축.
어, 시몬이 여기 이제 이 책에 나오, 나오진 않았지만, 음, 시몬께서 하신 일이, 저는 이제 성락교에서 있으면서 음, 많은 걸 이렇게 봤는데, 시몬의 삼 대, 목회 삼 대 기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삼 대 축이. 시몬의 목회하는 또 삼 대 축이, 어, 교회와 신학교, 또 베리아 아카데미, 요 삼 대 축을 가지고 계속, 어, 빌딩을 지어가는 것처럼, 음, 우리가 건물 하나 짓더라도 토목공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토목공사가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어, 든다고 하죠. 그러나 토목공사를 해놓음으로 인해서 얼만큼 토목공사를 잘했고 깊이 했느냐 따라서 이제 위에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교회와 신학교와 베리아 아카데미, 이 삼 대 기둥이 있다. 이거 기둥이. 음. 참 이런 거 보면은 성장의 삼 대 기둥이 아, 있어서, 저도 그래서 만약에 성락교회가 부흥이 안 됐다면 시몬의 제자가 되겠어요? 안 되죠. 뭔가 야, 교회가 막 살아있고, 제가 갔을 때는 구 부 예배, 칠 부 예배까지 있다가 나중에 이제 구 부 예배 막 이렇게까지 있었는데, 어, 지금 뭐 어떤 식당에 사실 <clears throat> 유명한 식당 맛집에 이제 번호표 뽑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듯이 예배, 예배 다음 예배를 위해서 지금도 막 생각나는데, 다음 예배 끝나기 전에 십 분 전에 가서 그 입구에 앉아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 쫙 끝나고 내려오면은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그때서 이제 올라가서 예배를 사모하고 사모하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 사모하는 열심을 하나님이, 어, 저를 또 보셨지 않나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의 종으로 이렇게, 아, 부름을 받았는데, 일부 예배도 드리고 이 부, 삼 부, 어떤 때는 아, 하루에 세 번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그러니까 교회, 또 신학교, 그냥 하나님의 의도라는 이 신학, 제가 지금 베리아 목 용호티비를 하는데 이게 세 단계 아닙니까? 예. 신학교 가면 교양, 조직신학, 어, 또 실천신학을 하듯이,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베리아 용호티비에, 어, 일단 시몬의 문학 쪽에, 수상집 이런 문학 쪽에, 두 번째로 시몬의 저서, 세 번째로 베리 아카데미, 네 번째로 실천 목회 이런 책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신학, 신학이 있어야 튼튼하게 받쳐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베리 아카데미, 이 세 가지를 참 중심으로 해서 성장을 시켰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요. 참 그래서 어, 저도 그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교회를 이제 목회하면서 교회와 또 하나님의 의도와 또 성경 공부, 그래서 성경을 읽자, 성경을 사모하고 성경으로 돌아가고 성경을 자꾸 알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서 신본주의의 신앙을 가져야 된다. 왜 교회 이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몬이 보니까 음, 장단점을 냉정히 분석한다. 음? 또 성장을 위한 치밀한 계획을 세운다. 주님을 어, 주님의 오타난 것 같아요. 주님의 지상의 어, 지상명령. 음? 서, 아니다, 맞네. <laughs> 죄송합니다. 성장을 주님의 지상 명령으로 알고 있는 신앙 목회. 아, 이게 아, 포인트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음? 야, 그러니까 성장을 예? 어, 아니죠. 성장을 주님의 지상 명령으로 알고 있는 신앙 목회. 이야, 이거 그냥 뭐, 아, 이거 뭐 성장 관심이 없다 하면은 뭐 관심이 없는 거지만, 야, 주님의 지상 명령이 교회의 성장이다. 우리가 왜 귀인 쫓고 병 고치고 그들 합니까? 막 그들에게 또 한 사람 영혼 변화받고 그가 또 전도해서 주님의 제자로 주의 양으로 불러오고, 그래서 많이 주님께로 데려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뭐 교회 숫자적으로 숫자 몇 명이다 해서 뭐 자기가 우쭐하고 자기 의가 드러나고 이러면 안 되겠죠. 정말 목회자로서. 그래서 제가, 제가 이 책을 이렇게 읽다가, 아, 시몬이 어, 성장을 주님의 지상 명령으로 알고 신앙 이런 목회를 해야, 아, 그래야 분명한 목표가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베레아 사람들 모두가 다 아, 지금은 또 어려울지라도 음, 주님의 말씀 변함이 없으니까 우리가 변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 지키면서 겸손하게, 또 시몬이 이렇게 주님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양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큰 목회를 하셨던 것처럼 <clears throat> 우리도 그런 목회 비전을, 비전의 꿈을 갖고 우리 모두가 각처에서 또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평신도라 할지라도 그 목장 구역에서 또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지상 명령이다. 예. 예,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지상 명령이 성장인 것을 또 다시 한번 또 확실히 알고 결단하고 또 목회하며 주의라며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어, 여러분들이 또 이천이십오 년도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동안도 다시 한번 또 돌아보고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이 주실 복을 또 사모합시다. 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베뢰아용오티비의 서영 목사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